샬롬. 날씨가 무더운 날씨가 지속되고 또 장마로 우중충한 날씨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심령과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셔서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서 건져주시고 경제 위기 속에서도 지켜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자신을 스스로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시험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잘 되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시련이 있고 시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련과 시험을 통과한 후에는 더 큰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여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더해지니 더 잘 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야고보라는 사람이 대개 중요한 사람은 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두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요한과 함께 형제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이 두 명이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로 성경에 등장합니다. 그 가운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첫 번째 순교자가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순교를 당한 순교자가 되고요. 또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라는 사람은 신약성경에 중요한 사람이 세 사람 등장하는데 그 세 사람이 다 예수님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죠. 두 사람은 제자고 한 사람은 동생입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서를 쓴 사람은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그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 남자 동생이 네 명, 그리고 여자 동생이 정확하지 않습니다만 두 명 이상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예수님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이는 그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의 고향 그 나사렛 지방에 있을 때에 그 이제 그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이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하는 걸 볼 때 예수님의 동생, 남동생은 최소한 네 명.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그리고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여동생이 최소한 두 명이니까 누이들이라고 그랬겠죠. 한 명인데 누이들이라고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두 명 이상일 거다. 그러니까 뭐 최소한 잡아도 두 명. 남동생 네 명, 여동생 두 명, 아, 예, 있었는데 그 가운데 예수님의 첫 번째 동생 야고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야고보가 바로 야고보서를 썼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으로 예수님이 자기의 형이었지만 예수님을, 예수님 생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형제들과 함께 예수님을 찾아 붙들러 다니기도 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미쳤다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잡으러 다녔습니다. 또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보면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일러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고 예수님을 미친 사람 취급을 했던 사람이 동생 야고보입니다. 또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 고향에 갔을 때 그 예수, 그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 읽어드렸잖아요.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동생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이 다 우리랑 같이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배척하는 거는 쫓아낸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형제들이 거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야고보가 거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역 사람들에게 아무런 대꾸나 반응하지 않는 걸 볼 때 심지어 예수님을 배척하는 것을 암묵적으로 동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랬던 야고보가 바울 서신에서 특별히 사도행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합니다. 원래 지금까지 바울 이전에, 이전까지 예수님은 유대인들만 믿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만 믿었으니까 별 문제가 없었어요. 유대교가 있었지만 유대교에서, 유대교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나왔었으니까 자기들끼리 믿었으니까 별 문제가 없었는데, 중요한 건 문제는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다니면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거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할례를 받았어요. 할례를 받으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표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율법을 배우, 공부하면서 율법을 배우면서 그 율법을 지키면서 철저하게 지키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은 아니잖아요. 율법이 있는 줄도 몰랐고 하나님이 계신 줄도 알지 못했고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단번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이 사람들이 믿음을, 유대인들이 과연 이방인들의 믿음을 인정해 줄 수 있냐는 거예요. 인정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를 믿기 위해서 얼마나 조상 때부터 그렇게 고난을 겪으면서 율법을 지키면서 그렇게 조심하고 애써왔는데, 아 그냥 평생 지 멋대로 살다가 지 멋대로 살다가 와가지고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 될래요. 그래서 교회 다닌다고 해서 그 사람의 믿음을 인정해 줄 수 있겠느냐. 쉽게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누구에게나 다 해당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도 그런 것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선교사님들이 와가지고요, 우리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한 후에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사람을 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육 개월 만에 학습을 받아, 받게 했고 다시 육 개월 후에 세례를 주었어요. 왜요? 예수 믿는다고 돌아와도 이게 예수, 진짜 예수를 바르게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그 과정을 지켜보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이 그 문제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교회에 큰 혼란이 왔어요. 나면서부터 할례를 받고 또 율법을 배웠는데 이방인들은 할례도 안 받고 율법도 배운 적도 없고 지키지도 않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 야고보가 중재자로 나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 전까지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고 심지어 배척하고 미쳤다고 잡으러 다니던 동생 야고보가 어떻게 그렇게 한순간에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에 예수님의 열한 명의 제자, 가룟 유다는 예수님 배반하고 가서 목매달아 죽었으니까 빼고 열한 명의 제자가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아, 예수 믿지 얼마 안, 믿기 얼마 안 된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문제가 일으켜서 거기 그 교회의 지도자가 돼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어떻게 될 수 있었겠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그 야고보의 믿음, 그가 그렇게 인정받기까지, 그렇게 그가 믿음으로 굳게 서기까지 어떤 믿음의 과정을 거쳤는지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고 또 우리도 믿음의 마음을 가꾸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로 야고보는 확실한 신앙의 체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체험 신앙으로 거듭났다는 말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야고보에게 나타나셨어요. 야고보와 오백의 형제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을 고백한 것을 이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야고보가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기록하지 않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친히 야고보에게 나타나 보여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의 신앙이 뜨거워졌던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야고보의 입장에서 제가 지난 한 주간 동안 야고보의 입장을 충분히 생각하고 묵상해요. 야고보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예수님까지 최소한 칠 남매를 낳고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장남인 예수님이 동생들을 돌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떠들면서 전국을 다니면서 집안은 돌보지도 않습니다. 동생은 돌보지도 않습니다. 야고보의 입장에서는요, 형의, 형이 해야 될 몫이 다 자기한테 온 거예요. 오롯이 자기한테 온 거예요. 얼마나 형이 원망스러웠겠어요. 그러니까 야고보 입장에서는 예수님 미쳤다고 치부하고 그리고 예수님 배척하는 것 충분히 이해가 가는 거예요. 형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지는 건데요. 무너지는 건데요. 형에 대한 원망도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형님을 철저하게 부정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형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지요. 부활하신 몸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자기 앞에 직접 나타나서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미친 게 아니었다. 내가 헛된 뜬구름을 잡고 사는 게 아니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때 그 소름 끼치는 감동, 그것이 야고보의 생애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부터 야고보는요, 예수님을 믿는 일에 모든 것을 헌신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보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모든 가족을 이끌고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백이십 명의 성도들과 함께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중에 교회 역사상 처음 있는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만큼 야고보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를 통하여 성령을 충만함을 체험합니다. 예수님 한번 만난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도로 성령의 충만함을 채워가요. 그래서 야고보를, 야고보를 그 당시에 사람들이 낙타 무릎이라고 했어요. 야고보의 무릎이요, 낙타 무릎같이 됐다는 거예요. 낙타 무릎. 얼마나 오래 기도했으면, 무릎 꿇고 기도했으면, 얼마나 자주 무릎 꿇고 기도했으면 무릎이 낙타 무릎과 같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툭 튀어나온 무릎이 되었겠습니까? 그 이후로부터 기도하는 사람들을 낙타 무릎이라고 칭하지요. 야고보는 늦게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확실한 체험의 신앙, 체험의 신앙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어떤 시련과 환난과 역경이 와도 흔들리지 않은 그의 믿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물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확실한 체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분명한 근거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내가 체험하지 못하면 그 말씀은 언제든지 내가 예수를 부인하고, 아니 내가 교회를 부인하고 내 신앙을 떠날 수 있는 누각과 같은, 사상 누각과 같은 허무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씀이 나의 삶 속에 하나님으로 체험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야고보는 기둥과 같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나와 바나바에게 교제의 약수를 하였습니다.
야고보는 기둥 같은 성도, 기둥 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기둥은 예루살렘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기둥같이 여기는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기둥은요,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 기둥은 준비해야 되고 치열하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눈물겨운 훈련과 노력이 있어야 기둥이 되는 거예요. 기둥으로 쓰는 나무들을 보세요. 이게 옛날 집을 질 때 보면 기둥은요, 튼튼해야 되고 이게 반듯해야지, 고다야지, 삐뚤삐뚤한 건 기둥으로 못 씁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바람이 불고 풍, 풍파가 일고 그래요. 그 속에서 나무가 반듯하게 자라야 기둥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야고보는 그 기둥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겨운 훈련과 노력이 그만큼 있었다는 거예요. 그 짧은 세월의 시간 속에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이 되려면 얼마나 많은 훈련과 노력과 애씀이 있었겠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을 기둥으로 쓰시느냐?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랬어요. 이기는 사람. 이 이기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이 이기는 사람, 이 내용은 삼 장 십이 절 이 내용은 그 이제 팔 절부터 쭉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빌라델피, 빌라델피아 교회가요, 아주 작은 교회였습니다. 능력도 별로 없는, 사람들이 보기에 아이고 저게 예수 믿는 게 뭐 저래 뭐 그렇게 여기는, 아주 소홀해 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교회가 수많은 핍박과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을 지켜나갑니다. 그 끊임없이 끊임없이 믿음을 지켜나간 거예요. 심지어는 사탄의, 사탄의 회당이라고 불릴 만큼 악한 자칭 유대인들의 핍박 속에서도 인내로 믿음의 말씀을 끝까지 끝까지 지켜낸 사람들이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요, 이기는 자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한다. 빌라델비아 교회도 이들을 기둥되게 한다는 겁니다. 야고보는 자신의 영적 체험을 간증으로만 삼지 않았어요. 한번 예수를 만났으니 그것을 평생 내가 예수 믿는데 우려먹는 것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그 간증을 계속 확장시켜서 자신의 믿음의 진보를 가져오게 하는 믿음을 계속해서 가꾸어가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기의 신앙을, 그 체험을 바탕으로 계속해서 주님을 뜨겁게 뜨겁게 섬겨나갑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그 기라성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퍼렇게 살아있었지만 초대 목사님 베드로, 베드로 한번 설교할 때 삼천 명이나 회개하고 돌아오지요. 그 다음에 오천 명이 되고 수만 명이 되는 그 엄청난 대교회의 이 대 담임 목사로 야고보, 예수님의 제 동생 야고보가 예수 믿지 몇 년 안 된 그 사람이 이 대 담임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야기되었던 문제들을 시원하게 해결하는 해결사의 능력도 갖추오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의 진보를 가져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믿음이 내일 더 잘하는 믿음이 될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경험했던 신앙의 체험이 그냥 거기에 머무르는 체험이 아니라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신앙에 머무는 게 아니라 그것이 오늘 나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나의 믿음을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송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새롭게 가꾸어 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야고보의 그 기둥같이 여기는 이기는 신앙의 믿음이 이 야고보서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절부터 읽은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이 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이런 설교 들어보셨어요? 저는 한 번도 이런 설교 해본 적이 없어요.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요 야고보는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성도가 시험 당했는데 가가지고 장로님 기뻐하세요. 권사님 기뻐하세요. 아니, 사업하다 망했는데, 회사 다니다가 쫓겨났는데, 대학 시험 보고 떨어졌는데, 갑자기 사고로 몸을 건강을 잃어버렸는데 목사님이 찾아가서 장로님 기뻐하세요. 권사님 기뻐하세요. 집사님 기뻐하세요. 이렇게 설교하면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근데 지금 야고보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시험당해서 죽을 것 같은데, 너무너무 아픈데, 너무너무 괴로운데, 너무너무 고통스러운데 기뻐하라는 겁니다. 왜 그래요? 그 시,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요. 그것을 야고보는요, 믿음의 계기로 삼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이 올 때, 환난이 올 때 그걸 내 믿음이 넘어지는 것으로, 무너지는 것으로 삼지 말고 그것을 믿음의 디딤돌로 삼는 야고보와 같은 믿음으로 이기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시험을 당하면 내가 왜 이런 시험을 당해야 되느냐고 반문하잖아요. 씨씨엠에도 있잖아요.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슬퍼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바라보면서 감사하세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이 주신 축복 바라보며 주님께 받은 은혜 바라보면서 감사하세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말합니다. 시험을 당하게 되면 그 시험을 가지고 내 믿음을 가꾸어가는 계기로 삼는 그런 믿음을 가졌을 때 야고보는요, 그 짧은 신앙 속에서도 예루살렘 교회의 대사도로 쓰임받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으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형은 이상한 종교 집단을 만들어 미친 사람처럼 돌아다닙니다. 오죽하면 그런 형을 잡으러 다녔겠습니까? 그랬던 야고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오순절 성령 체험을 합니다. 이 체험을 통해서 야고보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말씀을 지키면서 승리하는 믿음으로 초대교회에 기라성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었지만 베드로의 뒤를 이어 담임 목사가 되고 혼란한 초기 기독교의 복음의 기초를 든든하게 세우는 야고보가 됩니다. 이런 야고보의 믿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새겨서 우리도 야고보처럼 다른 사람들의 앞서가는 사람들의 믿음을 뛰어넘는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